에이아이 시대에 왜 아직도 암기식 공부만 시킬까에 대한 제목의 미래교육학자 신종우 교수의 칼럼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급변하는 사회와 기술의 혁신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빅데이터, 로봇공학, 사물인터넷 같은 새로운 기술이 우리의 일상과 직업 환경을 완전히 바꾸고 있으며 이에 따라 요구되는 인재의 모습도 크게 달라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변화에도 불구하고 많은 교육 현장에서는 여전히 암기식 공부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효과적이었을지 모르지만 에이아이 시대에 필요한 미래형 인재를 양성하기에는 한계가 큽니다. 이제는 왜 아직도 암기식 공부가 지속되고 있는지, 그리고 이를 극복하고 미래형 인재를 키우기 위한 교육 방향 전환이 왜 필요한지 살펴보겠습니다. 암기식 공부는 과거 산업화 시대의 교육 체계에서 유래된 것입니다. 당시에는 지식의 양이 제한적이었고 학생들이 특정 분야의 정보를 정확하게 기억하고 반복적으로 적용하는 능력이 중요했습니다. 그러나 에이아이 시대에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현재 인공지능은 인간보다 더 빠르고 정확하게 정보를 처리하고 저장할 수 있습니다. 역사적 사실이나 수학 공식 같은 지식은 간단한 검색으로 즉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암기식 공부는 더 이상 경쟁력을 갖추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아직도 많은 학교와 부모들이 암기식 공부를 강조할까요? 첫째, 입시 중심의 교육 구조가 큰 영향을 미칩니다. 한국을 비롯한 많은 나라의 대입 시험은 여전히 암기력과 문제풀이 능력을 중점적으로 평가합니다. 이런 시스템 아래에서는 창의적인 사고나 실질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르는데 소홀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 교사와 학부모들이 익숙한 방식을 선호하는 경향도 작용합니다. 과거에 성공했던 방식을 신뢰하며 새로운 교육 방식에 대한 이해나 준비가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셋째, 교육개혁이 단기간에 이루어지기 어렵다는 점도 이유입니다. 교육 시스템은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변화를 위해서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에이아이 시대에 필요한 것은 단순한 지식의 암기가 아니라 창의적 사고와 문제 해결 능력입니다. 예를 들어 인공지능이 데이터를 분석하고 결과를 도출하는 일을 담당한다면 인간은 그 결과를 바탕으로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거나 윤리적 판단을 내리는 역할을 맡게 될 것입니다. 또한 다학제적 사고와 협업 능력, 감정지능 등이 중요한 역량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능력을 기르기 위해서는 암기식 공부가 아닌 탐구와 실습 중심의 교육 방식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미래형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교육 방향 전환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첫째, 프로젝트 기반 학습을 확대해야 합니다.
학생들이 실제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창의적 사고와 협업 능력을 기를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둘째, 논술이나 토론 같은 활동을 통해 비판적 사고를 강화해야 합니다. 다양한 관점을 탐구하고 논리적으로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셋째, 실무 중심의 교육을 도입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아이티 분야에서는 프로그래밍 실습, 디자인 분야에서는 포트폴리오 제작 같은 구체적인 스킬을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야 합니다. 넷째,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문화를 조성해야 합니다. 창의적 사고는 종종 시행착오를 통해 발전하며 학생들이 자유롭게 도전할 수 있는 환경이 중요합니다. 또한 평가 방식도 변화해야 합니다. 현재의 시험 중심 평가는 단기간에 암기한 지식을 평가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하지만 미래에는 학생들의 창의성, 문제 해결 능력, 협업 능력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방식으로 전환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포트폴리오 평가나 프레젠테이션 평가를 도입하여 학생들의 실제 역량을 더 잘 반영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결국 에이아이 시대의 암기식 공부만으로는 더 이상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급변하는 사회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미래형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교육 방향을 근본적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교육 구조, 교수법, 평가 방식 등 전반적인 변화가 필요하며 학교와 가정, 사회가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 이제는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교육에서 벗어나 학생들이 스스로 생각하고 문제를 해결하며 혁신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진정한 교육의 목표여야 할 것입니다.